안녕하세요, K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하게, 근데 그냥 특별한 게 아니라, 아니, 뭐 특별한 것도 아닌, 뭐 그냥 미니어처를 오랜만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이 아니라, <laughs> 오랜만이 아니죠. 그냥 만드는 것 뿐이죠. 저는 오늘 아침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침밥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소개할 아침밥은요, 특별하기도 뭐 그렇네요. 자, 특별 좀 하겠죠. <laughs> 자, 일단은 제가 준비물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자, 직접 만든 그릇이 필요합니다. 직접 만든 그릇. 그리고 또 천점이 필요하고요. 천점이 다 떨어지고 있어요. 물감을 필요합니다. 물감이 필요하고요. 유성 매직도 필요합니다. 노란색. 자, 그리고 밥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쑤시개가 필요합니다. 자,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만약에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토핑들이나 자기가 만든 토핑들을 준비해주세요. 자, 일단은 토핑들은 저 멀리 두고, 자, 일단은 제가 만들 거는요, 처음에 계란 후라이를 만듭시다. 계란을 만들고요. 이 정도, 아니. 이 정도. 이 정도를 노란색 유성 매직으로 한번 꾸며봅시다. 근데 제 생각에는 물감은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자면 물감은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죄송합니다만 물감 필요하지도 않고요. 제 생각엔 그래요. 제가 지금 계획을 짜기 때문에 물감 필요하겠죠? 아니면 안 필요하겠죠? 죄송해요. <laughs> 노란색이 묻었네. 이거를 이제 눌러주세요. 계란 그 자국이 좀 남아있게 이렇게 해서 이것을 눌러주시고, 이렇게 하면은 어머, 계란 완성. 왕성이 아니라 완성. 계란이 완성되었습니다. 우! 지금 이렇게 박수 칠 때가 아니죠. 자, 근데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했는데 목공풀도 필요하더라고요. 죄송해요. 제가 맨날 맨날 생각을 안 하고 하고 있어. 생각을 해야지. 키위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 친구야. 빰빰빰. 아, 어머. 뭔가가 비가 떨어지는 소리가 나는데. 정신 차려, 이 친구야. 빰빰빰. 이렇게 밥 모양처럼 해주세요. 밥 모양인 이렇게 살짝만 지그시, 살짝 지그시, 살짝만 지그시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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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밥 티나게 이렇게, 이렇게 싸움을 걸듯이 얘를 컥컥컥컥 찍어주세요. 자, 몇 분 있으면은 좀 이게 낫겠죠? 자, 그럼 카메라 멈추고 그 다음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콕 찍고 있습니다. 자, 찌른 결과 좀 이상한데 이거 보여드리고 괜찮겠죠? 괜찮겠죠? 괜찮을 겁니다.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보여드리자! 자, 요렇게 밥이 이렇게 좀 한 톨 한 톨씩 좀 생긴 거 보이시죠? 좀 초점이 안 맞춰져! 왜 넌 초점이 계속 안 맞춰지니? 이렇게 초점이 맞춰졌는데 조금 맞춰졌네요. 이렇게 오돌토돌하게 나왔어요. 자, 이렇게 하셨을 때 목공풀, 여기 있다. 목공풀을 붙여줍시다. <laughs> 계란도 똑같이 붙여주시고요. 좀 망했네. 떨어져가지고 좀 이렇게 밥 좀 티나게끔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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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조금 밥이 조금 이상한데 여기쯤에다가 합시다. 목공풀 사야 되겠다.
뭐지? 목공풀 저번에 막 나왔었는데 왜 안 나와? 됐어, 됐어. 흔들어서 짜면 나와요. 괜찮아요. 흔들어서 짜면 다 나오니까. 이게 모닝빵일까요? 아, 모닝빵이래. 모닝 아침 식사일까요? 제가 생각해본 결과, 제가 진짜로 생각해봤는데 물감은 필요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감은 필요하지 않을 것 같고요. 그냥 제가 만든 토핑으로 재료를 한번 써보고요. 일단 핀셋으로 잡아봅시다. 완두콩 위에다가 잠시만요. 아, 빵! 빵! 아유, 죄송해요. 맞아요, 빵! 옆에 빵 두려고 했었어, 제가요. 갈색을 준비해주시고요. 천사점토를 준비해주시고요. 칼을 준비해주세요. 아, 빵을 잊어버렸네, 빵. 죄송해요. <laughs> 뭐야. 까먹었었어. 헐, 대박. 죄송해요, 진짜. 진짜 죄송해요. 요즘에 제가 정신이 없어가지고 매일매일 정신이 없어요. 동영상 찍으랴, 무슨 시험 공부하랴. 시험 공부도 웬만하면은 계속 해야 되는데 지금 동영상 찍는 것 때문에 죄송해요. 그래도 매일매일 동영상 올리니까 여러분들도 보기 좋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보는 것도 재밌고 저는 그래서 뭐 다른 사람들이 올려서 뭐 보면은 너무 재밌으잖아요. 그래서 저도 재밌어가지고 아, 이거를 결심했어요. 아, 나도 한번 이렇게 올려서 뭐 사람들에게 웃겨보자 라는 말을 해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려고 했죠. 근데 제가 요즘에 바빠가지고 까먹기도 해요. 아, 이거를 찍을까 말까 하면서 까먹어요. 아, 찍지 말자 하면서. 그럼 구독자 수가 엄격하게 줄어들어요. 진짜 저 그런 적 있었거든요. 아, 시험 공부 때문에 내가 이렇게 왜 고생을 하는 걸까? 아, 그냥 이거 하지 말고 그냥 시험 공부나 열심히 하자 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부터 시험 끝나니까 아, 이제부터 영상 올려야지 라고 생각하니까 벌써 원래 구독자 수가 옛날에는 한 10명 정도 했었거든요. 근데 10명 줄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구독자 수가 너무 줄어들어가지고 너무 다시 해야 되겠네 라고 생각하고 키위로 바꿨답니다. 인생이 참 어렵죠. 알아요. 인생 힘든 거, 한방인 거 알아요. 좀 그릇이 작긴 작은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입시다. 부착합시다. 목공풀 다시 뭐야? 뭐야? 자, 이렇게 빵이 좀 휘어졌긴 휘어졌지만, 자, 일단은 힘이 없다. 힘이 없어. 음에. 과일들을 좀 놓읍시다. 아니, 과일 아니다. 완두콩이나 막 그런 것들. 오케이, 딱 좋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제가 요즘에 시간이 없어가지고 동영상을 제일 못 올렸던 때가 있었어요. 근데 어느 분들이 한 명 한 명씩 다 해주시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올리면은 좋아요 버튼 계속 누르기도 하고 그렇죠. 옆에다가 데코레이션을 합시다.
당근 좀 티나게. 저는 진짜 유튜브 영상 올리는 재미에 푹 빠졌어요. 진짜 보면은 아시잖아요. 게임도 하거나 뭐 그런 거 하면은 좀 게임에 푹 빠지기도 하거나 뭐 그런데 푹 빠지잖아요. 그래서 저도 똑같이 푹 빠져요. 네, 저는 이렇게 해서 아침 식사라는 뭐 그런 거를 만들어 봤는데요. 제가 그런 거를 만들어 본 결과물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목공풀을 굳으면은 이런 거 하얀 거는 안 보이겠죠. 네, 투명하게 됩니다. 이렇게 빵도 있고, 제가 원래 원하던 건요. 제가 원래 여기에다 써서 이렇게 하려고 했거든요. 과일도 넣고 빵도 넣고 밥도 넣고 뭐 계란 후라이도 넣고 그러려고 했는데 그 결과 과일은 개뿔, 과일은 못 넣었습니다. 죄송하고요. 아무튼 저는 이렇게 해서 아침밥을 만들어 봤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좀 어려울 정도로는 아니었는데 좀 쉬웠네요. 좀 쉬웠어요. 너무 재밌네. 다음에는 한번 저녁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료수도 만들고, 또 저는요 음료수도 만들고요. 또 뭐 만들 거냐면요. 국도 만들 거예요. 국도. 요건 아침밥이니까 뭐 아침밥이라고 생각하시죠. 뭐 상관없으니까. 자, 아무튼 저는 이렇게 해서 빵, 계란 후라이, 그리고 또 밥을 만들었어요. 뭐 특별하지 않은 아침 식사죠. 회사인들이 많이 먹는 것들은 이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뭐. 너 왜 그래? 아! 떼어졌어, 완두콩. 그니까 완두콩이 떼어지지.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해서 아침 식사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 영상이 좋다면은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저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키위였습니다. 안녕.